오늘 일본 얀마 후쿠오카 공장에 와가지고 얀마의 신형 시리즈 3톤 7 시리즈를 교육하고 런칭 기념에 와가지고 오늘 35에 대해서 변경된 점이 너무 많은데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 가지로 요약을 해드리면 첫 번째는 디자인이고, 두 번째는 유압 시스템, 세 번째는 작업 반경, 네 번째는 편의성. 그게 변경이 좀 됐습니다. 처음에 눈에 들어온 게 스탑 밸브가 이전에 비해서 수직인데 사선 쪽으로 바뀌면서 디자인이 변경되면서 attach를 탈부착하기가 더 편해졌고요. 하단에 LED 라이트가 변경이 됐습니다. 보닛 커버가 변경이 됐어요. 라지테도 훨씬 더 커진 거를 한눈에 볼 수가 있고요. 전체적인 외관도 변했지만 counterweight 변경됐고, 한국에 새로운 번호판을 장착할 수 있도록 번호판 거치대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. 먼저 입구 쪽에 발판 패드가 디자인이 변경이 되어 있고요. Non-slip 패드 기능이 있습니다. 시선을 따라 위로 올라오면은 주행 발판이 정말 크게 변경을 보일 수가 있고요. 모든 버튼이 대시보드 쪽에 몰려 있고요. 링크 스위치가 대시보드 쪽으로 또 안쪽으로 다 들어왔어요. 전방 시야가 대폭 개선이 됐습니다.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보시면은 좌측 우측 블레이드가 다 전방적으로 보이고요. 덤프 작업할 때 상향 전방 시선이 정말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작업 토출 용량이 7%가 올라갔는데요. 가장 많이 말씀 주시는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주행, 복합 동작, 선회. 한국 분들이 가장 세 개를 많이 보시죠. 그냥 일반 주행 속도는 평지에서 달렸을 때 7% 올라갔고요. 증폭 능력은 25%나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. 복합 동작 속도 또한 7%가 올라갔고요. 선의 힘이 10% 향상이 되어 가지고요. 경사지에서 작업을 하기도 훨씬 더 용이합니다. 그 다음에 작업 반경이 많이 개선했어요. 특히 붐 스윙 같은 경우는 기존의 좌측으로 43도였는데 71도까지 더 각도가 틀어지면서 작업 시야가 훨씬 더 넓어졌고요. 버켓하고 블레이드가 예전에는 끝에 닿지는 않았었는데 버켓하고 블레이드가 끝에 닿아가지고 나중에 마무리 정리하기가 더 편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하부 프레임이 좀 바뀌면서 덤프 높이도 기존보다 4cm가 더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한 자리에서 작업할 수 있는 작업 반경이 이전보다 훨씬 더 넓어진 거죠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캐빈에 보면은 저쪽 4.3인치 모니터가 있어요. 그 모니터 안에서 여러 가지 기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PTO 유량 조절 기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8톤이나 10톤을 팔아보면서 유량 조절 기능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많으세요. 회전 링크나 뭐 코끼리 집게, 우리 회전 arm 같은 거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각각의 attach를 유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뿌레카는 뿌레카, 집게는 집게, 각각 최대 5개까지 유량을 설정을 해서 조절을 할 수 있으세요. 하지만 열쇠는 기존에 각각 키가 있어가지고 도난 방지용으로 본인 잠김마다 맞는 열쇠가 있었는데 지금은 passcode 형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어서 도난 방지가 됐습니다. 예전에 키를 잃어버리면 키 박스까지 뭐 변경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지금은 사라진 거죠. 모니터 안에서 주행 알람을 끄고 킬 수 있고요. 에코 모드, auto RPM 스위치까지 다 모니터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. 물론 한글이 지원이 됩니다. 훨씬 더 사용하기가 더 편리해졌고 작업하기도 편리해졌고 한번 꼭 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